오늘 이십오 년 구월 십구 일 로아 라이브 방송. 일단 뭐 아크그리드, 아크그리드 보면은 뭐 이제 랜덤성으로 인한 복불복 및 클래스 밸런스 이슈 발생 해가지고 최근에 이제 몇몇 클래스가 몇몇 클래스 이슈가 있었죠. 대표적으로 충단 인파이터 전분 디피에스를 하늘을 뚫다가 이건 너무 세다, 조정이 되겠다, 이건 되겠다. 근데 조정이 됐죠. 조정이 돼서 데미지 정도만, 데미지, 데미지만 조금 이제 조정하고 수치 조정, 수치 조정 할 줄 알아, 알았고 됐죠. 됐다. 근데 수치 조정이 아니고 그냥 구조를 날려버림. 그래서 이것도 저것도 아닌, 체술도 아닌, 충단도 아닌 그 사이 어딘가, 어딘가로 방치된 채 오늘 아무 이야기 없었다. 언제 한다? 예고 없다. 그럼 대체 이 사람들은 뭘 믿고 기다릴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일단 인파이터를 안 하는데도 저로, 저딴 식으로 바꾼다고 하면은 내가 만약 하고 있는 입장이면은 그냥 하기 싫어질 것 같아. 그래서 오늘 뭔가 이야기를 해줄 줄 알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근데 일단 뭐가 없었다. 그냥 죄송하다. 우리가 무능하다. 다음에 더 열심히 하겠다. 하겠다. 클래스가 많고 코어 개수가 몇 개? 백육십팔 개? 이 정도가 되니 할 일이 너무 많다. 좀 봐달라. 딱 이런 이 느낌이었어요. 본인들이 할 일인데 본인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컨텐츠와 직, 직업과 직각들, 거기다 코어를 본인들이 만들겠다고 해놓고 그거를 일일이 다 테스트하기에는 좀 빠듯했고 힘들었다 하라고. 본인들 할 일인데. 그러고 나서는 그냥 죄송하다, 좀 더 잘하겠다, 다음번에 잘 수정해서 내놓겠다. 그렇다고 해서 또 언제 해준다는 이야기도 없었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말하는 지금 정가를 쳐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걸 갖고 고민을 많이 가-, 고민을 하고 있는데, 특히 이번 주부터 좀 쌓여있는 이제 정수가 쌓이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어떤 거를 할까 고민하고 있는데 더 고민거리가 늘 것 같아요. 늘어난 것 같아요. 할까 말까 오늘 이야기 보고 해야, 해야지라고 했던 사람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그런 분들이 고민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은 그냥 아크그리드가 뭐가 됐든 간에 저 재미를 찾아서 제가 원하는 걸로 하긴 했는데, 사실 딜러 같은 경우에는 딜이 전부이다 보니까 딜이 거의 전부잖아. 딜러는 뭐 유틸적인 거는 거의 뭐 태생 처음부터 그 갖고 있는 클래스의 util이 좋아야 뭔가 좀 이점을 보는 거지, 사실 딜이 전부였는, 전부인 게 딜러인데, 그런 것들을 원하신다고 하면은 좀 더 고민이 늘어났을 것 같다. 뭔가 시원스럽게 얘기한 게 전혀 하나도 없다. 그래서 벨페가 추후에 언제 있을지, 종막과, 그러니까 사막과 종막 별, 지표가 어느 정도 쌓여야 또 이 패치가 들어올지는 아무도 모른다. 지금은 얘기해주고 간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어, 아크그리드에 이제 추가적으로 코어 이야기 했죠. 어, 코어는 이제 장기적 파밍 요소로 뭐 추가로 뭐라 해야 될까, 이벤, 이벤트나 뭐 선물로 드릴 생각 없다. 그래서 이 부분은 잘 끌고 갔으면 좋겠다. 끌고 가면 좋겠다. 본인들이 생각한 방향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그거를 좀 잘 이끌고 갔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이제 고집이 있게 좀 흔들리지 말고 그게 맞, 맞는 길이라고 하면은 좀 확실하게 밀고 갔으면 좋겠어. 그래서 얘기 들어보니까 이번은 좀 확실히 밀고 나가려고 하는 의지가 보여서 중간에 막 코어를 얻을 수 있는 뭔가 완화는 딱히 안 들어올 것 같은데 그거 하나는 추가가 된대요. 천장이 하나 더 추가된다. 이거는 추가가 된다고 하니까 이걸로 어느 정도 조금은 속도를 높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식으로 할지는 모르겠지만 나와봐야 알겠지만 어쨌든 천장이 하나 더 추가된다고 하니까 뭔가 코어를 모으는 시간? 그런 노력들은 조금은 좀 완화가 되지 않을까. 무분별하게 뭐 큰 뭐 라이브 방송을 했다던가 뭐 십일 주년, 아 십일 주년 뭐 주년 이벤트 아니면 뭐 로아온 뭐 이런 데서 뭔가 풀진 않을 것 같아요. 뭐 풀어봤자 잼이겠죠. 풀어봤자 뭐 잼 상자나 뭐 그런 것들 주면서 어쨌든 잼도 우리가 매일매일 해야 되는 컨텐츠에서 얻어야 되는 것들인데 그런 것들 이제 선물로 뿌려주면은 어쨌든 본인들한테도 이제 골드 소비처가 또 될 수 있는 거다 보니까 뭐 그런 것 정도만 할 것 같아요. 잼 정도 푸는 정도? 코어는 앞으로는 뭐 딱히 풀 생각 없다. 아, 천장 추가, 그거 그렇게 얘기했구나. 참. 천장 개념은 그거네. 주에, 그러니까 몇 주에 걸쳐 영웅이던 전설이던 몇 개 이상 먹으면 그 다음에 유물이 확정, 확정으로 나온다. 요거네요, 요거. 어, 맞아. 이거 이렇게 얘기했지. 그래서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뭔 얘기했냐. 더 퍼스트 후기. 더 퍼스트 후기. 뭐 일단은 부끄럽다고 합니다. 본인들이 만들어 놓은, 만, 만든 영, 뭐라 해야 될까? 시네마, 시네마틱이라고 해야 돼, 뭐라 해야 되지, 이거? 본인들이 만든 그 샨디, 샨디 분신술? 환영술? 그거는 이제 수정된다고 합니다. 조금 더 이제 유저 친화적으로, 유저가 뭔가, 뭔가 했다라는 느낌이 드는 쪽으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더 퍼스트, 그러니까 더 퍼스트 후기를 얘기하면서 얘기했던 거는 그 맞아요. 클리어, 카제로스 클리어 했을 때 나오는 영상에 대한 거는 수정이 된다고 하고, 그리고 너무 이제 별로 안 궁금한 것만 얘기해갖고 뭘 얘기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아, 난이도 이야기, 지표, 지표는 뭐 따로 이야기 안 해도 될 것 같고, 그러네. 더 퍼스트 후기는 뭐 이 정도 그냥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수정된다고 합니다.
더 퍼스트, 그러니까 카제로스 레이드의 마지막 컷신은 이제 수정된다고 해요. 그리고 이야기했던 거는 이제 가디언 토벌, 크라티오스. 이게 가디언 토벌인데, 아, 너무 기믹이 많아. 많은. 특히 사라지는 거. 사라지는 기믹. 땅으로 숨었다, 하늘로 올라갔다가 시간 너무 잡아먹어. 근데 수정한답니다. 수정 예정. 항상 궁금한 건 가, 가디언 토벌은 왜 항상 출시 후 매번 똑같은 수정을 하는가? 그렇게 좀 약간 학습이 됐으면은 유저들이 원하는 약간 그런 감성적인 부분을 알, 알 때도 된 것 같은데, 가디언 토벌은 매번 나오면은 뭐가 어떠고 저쩌고 말들이 많아서 항상 수정을 해. 분명히 그 하늘로 올라가고 땅으로 꺼지고 하는 거 분명히 얘기 나올 거 몰랐을까? 뭐 여튼 그래서 수정이 된다고 해서 뭐 조금 더 편하게 이제 일숙을 뺄 수 있지 않을까. 예전이야 이제 엔드급이 가디언 토벌이었으니까 확실하게 이제 기믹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걸 이해는 하겠는데, 요즘에는 뭐 그냥 가서 대충 뭔가 일일 숙제하면서 나의 성장에 필요한 그런 재료들을 모으는 약간 그런 형태로만 다들 생각을 하는데, 너무 가디언 토벌의 기믹에 좀 아직 못 빠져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 처음에 그 약간 컨텐츠 만들던 감성을 지금은 좀 이제 벗어나야 되지 않나. 이제 완전히 레이드 게임으로 들어갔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애초에 다음 가디언 토벌을 만들더라도 조금 더 라이트하게 애초에 만들어서 말이 안 나오게끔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약간 쓸데없는 곳에 자꾸 이제 시간을 써야 되는 그런 느낌이라, 레이드 지금 그러니까 레이드나 잘 만들지, 어, 버그나 한 번 더 수정하지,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골드 시세 뭐 조금 이제 gem farming이 나오고 나서는 코어 파밍과 동시에 이제 gem을 깎아야 돼서 골드 소비가 좀 뭐 많아졌다, 뭐 그런 내용들이 있었고, 이제 뭐 다음 주에 드디어 낙원이 나옵니다. 낙원. 낙원은 제가 최근에서 방송에서도 얘-, 언급을 좀 했었, 좀 이야기를 나눴죠. 그래서 보면은 뭐 천육백사십부터 사 티어 캐릭부터 그래서 뭐 천칠백삼십 레벨까지 즐길 수 있는 게 이제 낙원 컨텐츠가 나오고, 여기서는 이제 뭐 재련 재료, 재련 재료 플러스 뭐 다양하게 있는데, 대표적인 거는 뭐 재련 재료랑 뭐 귀속, 귀속 골드, 그 다음에 이제 추가되는 게 gem, gem 추가되고, 저희 나라에는 이제 잼이랑 이제 카르마, 카르마까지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보상은 아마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카르마가 아크 패시브에 들어가는 재료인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해. 교환비가 나왔다고 해도. 그래가지고 아마 추가를 해서 조금 더 성장을 빠르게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낙원은 모든 캐릭, 각, 그 뭐냐, 원정대에 있는 캐릭터들은 천육백사십 이상이면 모두 다 돌 수 있어서 뭐 여러 가지 뭐 대박을 노리실 분들은 열심히 한번 돌아보시면 될 것 같긴 한데, 아마 캐릭터가 많으면 좀 빠듯할 것 같긴 해요. 저도 지금 원정대 천육백사십 캐릭이 한 스무 개 정도 되는데 부계정까지 하면 뭐 한 삼십 개 이상 되고 다 돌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 사실. 해보고 또 이제 후기 또 후기도 한번 이제 같이 이야기도 해보고, 제가 해보면서 약간 어느 정도의 그 노하우들이 쌓이면은 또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또 이야기를 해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이제 새로 추가되는 누크만의 환영석, 누크만 환영석, 뭐 영지 뭐 이런 거 추가되고, 누크만의 환영석에는 뭔가 이렇게 인질 spec up, 그러니까 인질로 뭔가 잡아놓고 뭐 깨달은 물약이라던가 뭐, 뭐 예를 들면 뭐 코어 상자라던가 이제 그런 것들은 없고, 그냥 이제 가볍게 그래도 일상에서 얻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 한데, 아무래도 잼이 들어가 있다고는 하긴 하더라고요. 잼 상자가. 그래서 아마 잼 상자까지는 아마 하지 않을까. 저는 영지 업그레이드, 펜목장, 펜목장, 쿠키 아바타 추가되고 뭐 이런 것들이라고 합니다. 뭐 이제 캐주얼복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제 업데이트 되면 가서 한번 쿠키로 한번 구매도 해보시고 꾸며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규 이벤트, 앞으로 추석도 있고 그래서 신규 이벤트를 새로 하는데 카, 카오스 게이트, 게이트를 변경해서 한다고 합니다. 따로 이벤트 섬이나 이런 걸 만들어서 왔다 갔다 귀찮게 안 해, 안 하게끔 한다고 해서 카오스 게이트로 카게로 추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가 하던 거, 그냥 하던 거 그대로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뭔가 따로 추가적으로 해- 안 해도 자연스럽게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게끔. 뭐 추가적으로 그래서 뒤에 보면 이제 알데바란의 뭐 축제, 뭐 떡 먹는 달토끼, 핫타임 알데바란 축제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보니까 보상에 보면은 뭐 유곽도 있고, 그다음에 잼 상자도 있고, 그다음에 뭐 품질 돌, 뭐 이제 상급 재료에 들어가는 보조 재료 뭐 그런 것들, 뭐 일상적으로 우리가 받았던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좀 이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황금 연휴와 맞닥뜨려서 게임 좀 이제 열심히 하- 하실 수 있는 분들이면은 좀 많은 보상들을 챙길 수 있는 이벤트인 것 같아요. 그 이외, 그 예, 그 이전에 했던 이벤트들보다 훨씬 더. 그리고 뒤에는 이제 전투력 측정기, 측정기 콘텐츠가 드디어 나온다고 합니다. 일일 컨텐츠고, 일일 컨텐츠. 보스 잡, 보스, 보스, 그러니까 시- 시간대별, 뭐라 해야 될까? 그러니까 보스 클리어, 보스 클리어인데 얼마나 빠른 시간에 잡냐, 클리어 하느냐에 따라 순위, 순위 결정됨. 근데 이것도, 근데 이거 나오면은 개개인 또 클래스별로 시간 대비 비교해가지고 또 한번 불탈 것 같긴 한데, 밸런스로 뭐 사- 감당 가능, 감당 가능하니까 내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순위별로 매- 보- 일정까, 일정 시간까지는 뭐 보상을 받고, 그 이외 난이도에서는 이제 랭크, 랭킹을 매겨서 명예보상을 준다고 하는데, 참여하실 분들은 아마 참여해가지고 각종 많은 보상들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좀 딜센 캐릭터들이 좀 확실하게 유리할 것 같은데, 서포터나 뭐 약간 딜포 개념으로 가져가는 워로드 그런 캐릭터들은 이게 클래스별로 순위를 매기겠죠, 당연히. 이게 그냥 다른 클래스랑 같이 경쟁을 하면은 말도 안 될 것 같고, 아마 각 클래스별로 해서 경쟁을 할 것 같은데, 이게 보정 컨텐츠가 아닐 거고, 스펙 좋은 사람들이 확실히 그래- 좀 스펙 올리려고 하는 약간 동기부여를 주는 이벤 그런 콘텐츠가 될 것 같기도 해요. 보상이 이제 어떤 보상이 들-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뭐 딱히 뭔가 전투에 영향을 주는 그런 보상은 아니고 이제 명예 보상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뭔가 그 명예 보상이 확실하게 뭔가 끌리는 게 있다고 하면은 아마 좀 많이 많은 분들이 하겠죠. 뭐 준다고 하면 항상 명예 보상이라고 하는 거 보면은 뭐 브이피, 그 다음에 요즘 요번에 뭐 카제로스 레이드 덮어 클리어한 사람들한테 준, 주는 막 그런 거나 뭐 그런 게 뭐 들어있겠지 뭐. 그래서 나오면 알 것 같고. 그리고 다음 레이드 다음 레이드는 그림자 스포일러. 그림자, 근데 그림자라고 하, 좀 매번 얘기를 했어가지고 대충 예상은 하고 있었는데, 어쨌든 뭐 약간 새롭게 새로운 느낌으로 변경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전에도 한번 언급했는데 지금 군단장 시스템과 좀 다르게 좀 기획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서 그냥 그렇게만 일단 알고 있었는데, 아무튼 뭔가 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레이드에도. 그 다음 신, 신규 클래스 다들 알고 계시죠? 용기사. 용기사 오늘 얘기한 거 보니까 기존과 확, 확연히 다르게 스킬 구성이나 뭐 tripod 이런 것들이 좀 기존과 다르게 기획 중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얘는 그냥 사기 <laughs> 그냥 확정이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요번에 발키리가 살짝 애매하거든요. 신규 캐릭에, 신규 캐릭인 거에 비해서 뭔가 퍼포먼스가 이게 서포터 캐릭으로, 서포터 캐릭이 이제 메인으로 나왔고, 거기에 이제 딜러까지 할 수 있게끔 뭔가 기획을 해서 나왔는데, 사실 요번에 나온 이제 환수사나 발키리 요 두 캐릭이 약간 애매해요. 그러니까 스- 환수사 같은 건 캐릭은 세. 센데 생각보다 많이 안 하고, 발키리는 서포터를 메인으로 보통 이제 메인으로 나왔다고 봐야 하는데, 어쨌든 서포터 클래스를 추가가 된 거니까. 근데 서포터에 대한 성능이 잘 안 나와서 사람들이 일단 불만을 많이 갖고 있고, 신규 캐릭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 밸런스를 어떻게 해결할 건지 사실 모르겠는데, 용기사는 기존과 확실하게 다르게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것 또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뭐가 사기로 나오건 뭐, 뭐던 간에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거 언제 얘기할 거야? 식스맨 이야기. 이 식스맨, 지금 식스맨이 계속 존재하면, 존재하면 사실 신캐릭 키우, 신캐릭터 개사기로 나와도 키우기가 너무 힘듦. 앞으로 낙원, 낙원이 나와서 재련 재료나 그러니까 성장 재료, 재료 압박은 덜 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누골 자체도, 자체도 꽤 비싸서 사람들이 신규 캐릭 키우는 거에 좀 힘듦을 느껴요. 왜냐하면 지-, 기존에 열심히 키우던 식스맨을 교체를 해서 그 캐릭을 밑으로 끄집어 내리고 식스맨으로 추가한다는 게 사람들이 게임에 시간을 오래 쓰는 사람들은 괜찮아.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직장인 분들이 그거를 게-, 캐릭터 하나를 바꾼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라서 앞으로 어떻게 하려는지 이것도 이야기를 이제 이야기는 나올 것 같긴 한데, 지금도 이제 구월달 거의 말로 지나가고 있어서 계속 제가 지금 중국에서 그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지금 중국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차, 찾아보고는 있는데, 일단 제가 찾은 거에서는 없어서 일단 구월 말까지 계속 이야기가 나오는, 찾아보고 이야기가 나오는 대로 바로 긁어와서 한번 이제 대비를 어떻게, 혹시 이제 바뀔지도 모르니까 한 섭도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한번 또 이야기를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원정대 이야기들도, 원정대 이야기도 어떻게 앞으로 식스맨 이외에 어떤 캐릭, 그러니까 일곱 번째 캐릭터부터 어떤 혜택을 줄 것인지에 대한 거, 거와 그 얘기가, 그러니까 그 이야기가 나온다고 하면은 또 운영을 좀 달리 또 해야 되니까. 근데 낙원까지 나온 시점에서 식스맨 이야기를 한다는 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 낙원만 돌면은 아무래도 누적, 그러니까 귀속 재료나, 재료랑 귀속 골드는 계속 쌓일 텐데, 그 캐릭에 매번 만약에 돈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그거를 토대로 키우는 거를 조금 약간 부담을 줄여주려고 그냥 그렇게 이끌어 갈 건지, 아니면 또 새롭게 언급을 해서 뭔 이야기를 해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언급을 해준다고 했으니 이야기가 나오면은 한번 그때 가서 자세한 내용을 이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죠. 그리고 또 그거 있네요. 서버 이전. 서버 이전. 언제부터? 시월 십오일부터, 오일부터 서버 이전 한다고 합니다. 자, 아만 서버 얌얌 미식회 길드 열려 있습니다. 혹시나, 혹시 아만 서버 오실 분은 저한테 말하시면 가입시켜 드립니다. 인원이 많지도 않고 약간 이제 지금 소규모인데, 만약에 오, 오신다고 하면 뭐 이제 뭐 캐릭터들 있으시면은 이야기하시면 같이 뭐 레이드도 가고 할 텐데, 사실 뭐 지금 있는 분들이 예전부터 이제 알았던 분들이랑 같이 놀고, 간혹가다 이제 길던 분들이 약간 방 만들거나 하면은 간혹가다 오셔서 가-, 진짜 간혹 가, 가긴 하는데, 사실 말하면 다 같이 가거든요. 근데 말을 안 해. 어쨌든 뭐 궁금, 그러니까 아만 서버에 많이 관심 있으시면은 와서 말씀해 주시면은 길드 가입해드리고, 제가 숙제 빼거나 제 캐릭터와 레벨대가 맞거나 또 제가 뭐 캐릭터 키우려고 했-, 하는 그런 계획이 있는 캐릭터들은 하위 레벨 구간 레이드도 가니까 레벨대가 많이 높지 않으셔도 다 어느 정도 이제 다 챙겨서 가, 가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 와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얘기하고 가야겠다. 오늘 라방 후기. 재학이 형 게임 안 하지? 게임을 하면 이런 라방을 할 수가 없어.
말 못할 뭐가 있다면 제발 신호 좀 보내줘. 너무 답답함. 아만이랑 카제랑 안 합쳐요? 어, 안 합쳐요. 아니, 재학이 형이 너무 몰라. 아니, 그 레이드 뭐 클리어 뭐 지표, 그리고 뭐 골드 지표, 뭐 어디서 사망했는지 지금 안 궁금해. 그게 지금 궁, 궁금하지 않아. 그걸 왜 가지고 갖고 온 거야? 궁금한 거를 좀 어느 정도 해소하려고 라방을 다들 기대하고 있는 건데 이런 거 왜 갖고 온 거야 이거는? 이거 대체 이거 뭐 누군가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 그냥 지금 자체 게임을 재밌게 하시는 분들이면은 궁금할 수 있어. 근데 지금 아크 그리드가 메인으로 들어오고 그걸 하고 있는 사람한테는 사실 이게 궁금하지 않아. 지금 우리가 이거 뭐 왜 한 거야? 지금 덮어 끝나고 레이드 끝나고서 이제 라방 켜가지고 한번 이야기 하려고 킨다고 한 거를 킨 거잖아. 그러면은 지금 이슈 있는 거와 덮- 사막과 종막에 있던 이슈들에 대한 답답, 답답함과 궁금함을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 그냥 그냥 무지성 죄송하다, 앞으로 잘하겠다. 이거 언제까지 할 거야 이거? 당연히 앞으로 잘 해야겠지. 근데 어, 어떻게 해야 잘할 거냐고. 밸런스 이야기할 때도 사실 이제 피해본 직업들이 있잖아. 그런 그 직업들을 딱 언급을 하기보다는 뭔가 어쨌든 그런 일이 있, 있음에도 뭐냐 죄송하다고 하면은 그냥 끝인 게 아니고 다음 밸런스는 어떤 식으로 할 건지, 언제쯤 계획을 잡고 있는지 확실하게 뭔가 뭐 구월이면 구월, 시월이면 시월, 십일월이면 십일월 대략적으로도 알려줘야 사람들이 뭔가 계획을 하고 할 텐데 그냥 무지성 죄송하다 앞으로 잘하겠다 하고 가며 가버리면은 그 지금 어떻게 어떡하나? 앞으로 아크 그리드의 밸런스는 언제쯤 하겠다 얘기를 해줘야 사람들이 뭐 정가를 치던 말던 뭐 재미를 좀 재밌게 즐길 텐데. 아크그리드를 열고 물론 할 사람은 하겠지만 물론 이제 그게 신경 쓰여서 제대로 못 즐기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고 나는 너무 걱정이 돼. 십일월 달에 주년 이벤트가 있다고 하더라도 십일월 달에 또 그 아이온 투가 나와서 나는 사실 다 뺏길 수도 있다고 봐. 이, 이 상태의 민심이면은. 오늘 방송도 사실 뭔가 얻은 게 없어. 그냥 본인들이 그냥 본인이 준비한 얘기 그냥 쭉 얘기하고 뭐가 앞으로 뭐가 이벤트가 뭐가 있고 레이드가 어쩌고 저쩌고 그렇게만 하고 갔기 때문에 이번 라방도 잘 모르겠다. 지금 카제로스 레이드 발표 후 한 한 달가량 딱 지났, 한 달 정도 딱 지났는데 이 한 달 만에 다시 그냥 민- 나락됐어, 나락. 잘 모르겠다 정말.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잘 좀 해, 재학이 형 제발. 유저들 다 뺏기고 그때서야 또 후회하면은 소용이 없다. 알피지는 한 번 뺏기면 다시 되도 다시 그 사람들을 붙잡아오기가 참 힘들단 말이지. 본인도 알 거 아니야. 어, 본인이 그쪽 그쪽에 더 몸다 몸을 담고 있고 하면은 듣는 얘기도 많을 거고 경험도 많이 해봤을 텐데 다음 라방이 언제일지 모르지, 모르겠지만 다음 라방은 제발 좀 속 시원한 그런 라이브 방송이 됐으면 좋겠네요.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답답하다. 방언하자.